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학전문대학원 명순구 교수입니다. 학생들이 저를 어떻게 부르는지 알고 있습니다. 엠에스지라고 부른다면서요? 어, 또 하나 더 알고 있습니다. 명순취라고 그러던데요. 에, 군대에서 제일 맛없는 반찬 중에 명태 순살 튀김이 있는데 <laughs> 어, 저를 그렇게 부른다고 하더군요. 제가 그렇게 그 맛이 없는 사람이 아닌데, 네, 학생들의 애교로, 예, 받아들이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용광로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많은 생각들과 학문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그릇 속에서 하나로 녹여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용광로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 대학생은 꽃봉오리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 계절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 세상과 시대를 표현하는, 에, 그런 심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전공은 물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물은 생명의 기초이지 않습니까? 에, 그렇듯이 전공은 그 학생이 앞으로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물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청춘은 흰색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에, 흰색 위에는 모든 색깔이 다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청춘은 가능성이기도 하죠. 네. 성공은 또 다른 성공으로 이어지는 계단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에, 하나의 성공을 통해서 그 위에서 또 다른 성공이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패는 성공을 위한 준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 실패를 통해서 교훈을 얻는다면은 진짜 실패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카카오톡을 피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뭔가를 나르고 소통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에, 그런 의미에서 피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연애, 그 말을 들으니까 가슴이 뛰네요. 전력 사정이 안 좋은 지방의 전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항상 밝지가 않아요. 어떤 때는 나갔다가 어떤 때는 밝았다가 왔다 갔다 하지 않겠습니까? 에프엠이요. 잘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진짜 어렵더라고요. <laughs> 저한테는 어려워요. 명순구라서 저를 명교수라고 부릅니다. 순수함을 잃지 않으면서 살고자 늘 노력합니다. 구태의연하지 않고 미래의 희망이 되는 명순구가 되고 싶습니다. 술을 바꾸면 안주가 바뀐다. 굳이 그 이유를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고려대학교는 대한민국이고 연세대학교는 연희동이다. 고려대학교라는 이름을 갖게 된 것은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지칭하는 말로 고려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의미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연세대학교는 연희대학과 세브란스를 합쳐서 연세대학이 됐거든요. 연희동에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연세대학교는 연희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과잠은 학생에게는 있지만 총장에게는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아, 총장은 어느 한 단과대학에 소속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슨 과잠을 입을, 입을 수가 없겠죠. 예, 그래서 어, 학생에게는 과잠이 있지만 총장에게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는 고대와 연대의 것이고, 정의는 고려대학교의 것이고, 진리는 고려대학교와 연세대학교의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과거에 나는 교육과 연구에 충실한 교수였고, 현재의 나는 고려대학교의 미래를 개척하고자 하는 총장 후보자입니다. 어, 고려대학교에 고양이는 없어도 되지만 호랑이는 없으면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대학의 위기, 고려대학교의 위기를 말한 지 오래됐습니다. 현실은 여러 가지로 척박합니다. 그런데 그 조건에서도 고려대학교가 능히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 이것이 고려대학교에 있고 우리는 그 잠재력을 이제 깨워야 합니다. 대학 경영 역시 창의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창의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힘입니다. 공감 또한 중요한 덕목입니다. 공감은 동지를 모으는 힘입니다. 고려대학교에 대한 진심, 창의와 공감 능력이 충만한 이십일 세기형 제이십일 대 고려대학교 총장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